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트럼프 이펙트라고 해도 될 만큼 어쨌든 트럼프는 친암호화폐 성향처럼 보이죠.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이런 트럼프의 생각대로 지금 에스이씨도 빛나리 아저씨가 있을 때보다는 훨씬 더 긍정적으로 암호화폐를 바라보고 그 영향 때문인지 이곳저곳에서 이티에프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옳다구나, 하나 걸렸구나, 요놈으로 많이 헤쳐먹어야 되겠구나. 레거시 금융도 마찬가지고 암호화폐 금융도 마찬가지고 새로운 금융 생태계 내에서는 돈 복사를 해야 되겠죠. 또 하나의 상품으로 여러 개의 파생 상품을 만들어서 새로운 돈이 유입되면 거기서 이제 또 꿀단지가 있겠죠. 돈놀이 하는 놈들은 어떻게든 새로운 돈을 창출을 하니까, 신용 창조를 하니까, 누가 보더라도 트럼프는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돈놀이를 하고 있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 트럼프가 지금까지 보여준 행동 거지들은 딱 그냥 누구를 위한 행동들입니까? 미국을 위한, 세계를 위한, 그건 착각이고요. 본인을 위한 행정명령 사인을 하고 있습니다. Deep state를 제거하겠다고 했던 트럼프는 오히려 deep state 세력들을 가까이 두면서 돈 돈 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 트럼프를 지지하기도 뭐하고 인정하기도 뭐하고 thank you 해야 되겠죠. 어쨌든 트럼프 때문에 밈코인, 오라클 기반 이티에프까지 등장할 것 같습니다. 전폭적으로 이곳저곳에서 이놈 저놈 끼워 넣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 트럼프가 아는 <laughs> 코인들, 미국이 인정하는 코인들, 미국발 코인들 훨씬 더 빨리 이티에프 승인을 받을 수 있겠죠. 지금 뭐 엑스알피 같은 경우도 꽤 여러 곳에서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월 떡상 엑스알피 가격 상승이 있을 걸로 예측을 하죠. 그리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미국발 코인들, Made in 유에스에이 코인들, 그리고 엑스알피의 다리를 걸치고 있는 코인들, 체인링크, 스텔라 루멘, 에이다, 헤데라, 온도 파이낸스도 관련이 돼 있고 요런 애들 위주로 어, 상승을 할 겁니다. 체인링크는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도 꽤 오래전부터 이야기 드렸지만 갈 것 같아요. 많이 갈 것 같아요. 그리고 특정 시점이 되게 되면 엑스알피로 인풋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의 생각일 뿐이에요. <laughs> 근데 제 생각대로 갈 겁니다. 체인링크 또한 엑스알피 레저가 가장 필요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프로토콜을 이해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중국 대륙 코인들 살짝살짝 찔끔찔끔 바닥을 깔고 있는 것 같아요. 저점을 잡아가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미국발 이티에프 호재들이 터지기 전에 중국에서도 뭔가 액션을 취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우울해하지 마세요. 중국발 코인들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충분히 평단을 낮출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했습니다. 섣부른 손절은 하지 마시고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했지만 그 선택에 대한 후유증이 크기도 하겠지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손절이기 때문에 손절은 금물, 기다리면 갑니다. 아예 똥코인 말고 쓰레기 말고 메이저 코인으로 세팅이 돼 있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제이피모건, 참 가장 비트코인을 씹었던 기관 중에 하나죠. 특히 제이미 다이먼, 자본주의가 만든 악마죠, 악마. 그리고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는 행님들의 하수인, 행님들의 바지사장, 그들을 대변해서 항상 대중들에게 구라를 까고 있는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모건. 제가 뭐 최근에 여러 번 이야기 드렸죠. 그들의 말을 믿지 마라. 그들의 생각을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라. 그들은 항상 말을 바꾼다. 생각이 바뀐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하는 말들이 있죠. 소비자들이 원한다. 소비자 보호 또는 시대의 흐름, 이런 개소리를 하면서 그들의 말을 바꿔왔죠. 그래서 항상 본질에 충실해야 된다. 왜 비트코인이 왔는지, 왜 엑스알피를 여러분들이 홀드하고 있는지, 왜 비트티비 영상을 매일 아침 보는지, 가장 본질적 가치를 이해해야만 그들이 시끄럽게 떠들어대는 것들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반기를 들 수 있을 거 아닙니까? no는 no라고 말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들이 yes라고 하면 yes라고 생각하게 되고, 그들이 no라고 말하면 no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입만 벌리면 그냥 구라 아닙니까? 지금의 시대는 어떤 걸 원하는지, 왜 비트코인을 가지고 비트티비는 지금 시대의 트렌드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비트코인 백서에 무엇이 써져 있는지, 비트코인 사토시 나카모토는 과연 누구인지, 해답, 정답은 도출하지 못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신념은 꺾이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항상 생각하시고 매일매일 커뮤니티에 쏟아지는 데이터들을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별거 아닙니다. 결국 본질을 이해한다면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는지를 충분히 깨닫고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생각한다면 그 길로 여러분들을 인도하겠죠. 그 누가 됐든. 제이피모건, 제이미 다이먼 그렇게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씹었지만 최근 비트코인을 인정해야 되겠다라는 발표를 했죠. 제이피모건이 인정을 한다는 건 뭡니까? 행님들의 이제 때가 됨을 알리는 신호탄이겠죠. 그때 뭐 말들이 많았잖아요. 제이피모건이 인정했기 때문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에이치에스비씨, 에스비아이, 블랙록, 골드만삭스, 모두 다 이제 일제히 움직일 가능성이 커졌죠. 제가 그제 저녁 유튜브 멤버십 라이브를 하면서 제가 본 최근 뉴스 중에 가장 골 때리는 기사는 요거였다. 여러분들 아시죠? 요거 보이시죠? 블랙록의 래리 핑크가 더블유이에프 World Economic Forum 임시 회장이 되었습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더블유이에프의 아젠다는 곧 인류의 아젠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미래인데 그거를 이런 돈 장사를 하는 놈이 그 자리에서 돈질로 세계를 움직이게 하겠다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은 새로운 판때기가 깔린 것 같아요. 전 부문에 걸쳐서. 그게 정치적이든 경제적이든 지정학적이든 새로운 판이 깔리고 있다. 새로운 판이 깔린다는 건 결국 새로운 인물로 교체가 되고 있음을 암시하잖아요. 대놓고 이제 걔네들이 대중들에게 돈지랄을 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최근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교황 서거 팔십팔 세 클라우스 슈밥 더블유이에프 회장직을 털었고, 그때 나이 팔십팔 세, 그리고 같은 날 비트코인 팔십팔 케이, 그때부터 상승을 했던 비트코인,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은 그래서, 어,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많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 삼 개월 정도 남았지만 마지막 사 분기가 아주 버라이어티한 그들의 일정들로 잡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뭔가 하긴 하려고 하겠죠. 그 뭔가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거는 <laughs> 팬딩 멤버십에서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자, 제이피모건 리플은 국경 간 결제 산업을 혁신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어쩌면 비트티비 생각에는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거, 암호화폐라는 거, 이게 과연 무엇일까? 이걸 어디다 쓰는 물건인가 라고 봤을 때 제이피모건이 했던 국경 간 결제 산업을 혁신한다. 이게 전부일 수도 있겠죠. 결국 그들이 하려고 하는 일은 정부 감시, 은행 감시, 통제사회, 그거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가장 최적화된 도구가 뭡니까? 아예 그냥 땅 속에 묻어있는 돈들을 사라지게 하고, 아예 금고 속에 있는 고액권들을 사라지게 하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디지털 화폐를 통해서 어떤 소비를 하는지, 어디서 무엇을 사는지 감시하고 싶은 거겠죠. 근데 합리적 타당성은 분명히 존재하잖아요. 마약 거래, 성매매, 불법 무기 거래에 대한 데이터를 우리는 봐야 되겠다라는 합리적 타당성을 가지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감시, 통제하고 싶어 하겠죠. 어쨌든 우리 같은 양떼들은, 개미들은 그걸 사용하는데 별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진짜 힘든 사람들은 따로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제이피모건은 조용히 엑스알피를 축적하고 있다는 소문이 떠돌고 있습니다. 지금 제이피모건이 엑스알피를 축적하고 있다고요? 착각하지 마세요. 이미 그들은 다 세팅이 돼 있다가 맞겠죠. 지금 조용히 엑스알피를 축적하고 있다는 건 소문이고 이미 다 세팅이 되었다는 팩트죠. 알 수 없는 지갑으로의 엑스알피 이동은 금융기관이라고 저는 삼 년 전부터 시끄럽게 떠들었습니다. 최근에도 조금씩 보이고 있죠. 일억 개, 이억 개, 오천만 개, 사천만 개, 그 뭉탱이 엑스알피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도대체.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 리플 에스크로에 묶여있는 엑스알피의 개수는 삼백오십육억 개. 제 생각에 저 삼백오십육억 개를 가장 탐내고 있는 유일한 인물은 누구겠습니까? 트로 시작해서 프로 끝나는 인생 자체가 돈인 그 놈이겠죠. 트로 시작하는 걔가 암호화폐를 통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가를 조금씩 조금씩 스멀스멀 깨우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서 봤을 때 조선업이 중요하다고 생각할까요? 자동차 산업, 반도체, 인공지능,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할까요? 제 생각에는 거래의 도구 하나만 잘 집어들면 그 모든 걸 그냥 돈줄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거래의 도구를 가지려고 할 겁니다. 그 외에 보여지는 이 트럼프의 모든 행동들은 그냥 쇼라고 생각을 하세요. 트럼프의 머릿속에는 지금 온통 암호화폐, 그 중에서도 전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디지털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그놈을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그게 가장 돈이 되는 걸 알아가고 있기 때문에. 요새 트럼프 눈빛 보세요. 눈가리가 맛이 갔잖아요. 그 누구랑 대화를 하더라도 머릿속에 온통 다른 걸 생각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 저만 그게 보입니까? 자, 잘 아시겠지만 비트티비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비트티비를 통해서 트럼프의 잔머리를 읽으시길 <laughs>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